아이는엄청 어, 네. 아, 어, 아, 어, 아, 어, 아, 어, 아, 이렇게 굉장히 사진 옆에 어 많은 에너지을 만들 수 있어. 저는 뭐너 오늘 너무 소매인 것같마음고 말았어요. 좋지. 오늘 는거 같은 거서 d j

그기가 너무 좋은 어, 우리 야초리이야나 오늘은 진짜 다른 거다상해없고 그냥 여이 이 공연장에 집중해서 재밌게 놀이 하는데.

그래서... 음, 벌써, 벌써 아, 진짜 아이크를 타고 이제 이뇨로 들어오는데 비가 살일 같아요. 그냥 막 와. ร슨้สึกว่าเด고 와. เสียหมด. 나다가. 우리 이뇨로 가다가. 예. 진짜 오 정말 재밌는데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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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전이 예술가, 한 명씩, 개인에 이전에 이